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약간 어두운 분위기의 놀이터가 있죠? 이곳은 바로 이제 일단은 심약자분들은 잠깐 그 고개를 돌려주세요. 제발 제발. 자, 그, 자, 이곳은 바로 공포 엘리베이터입니다. 자, 오늘 공포 엘리베이터에서 해볼 것이 무엇이냐, 엘리베이터 타볼 거고요. 야, 일단 오늘 영상은 제가 공포 엘리베이터를 좀 좋아하기 때문에 조금 오랫동안 할 거예요. 오랫동안 할 거니까 그 심약자분들은 살포시 뒤로 가기를 눌러주시고, 오케이. 자, 그러면은 바로 시작해보도록 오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귀신 종류를 좀 보자. 일단 오우, 이 귀신 여러분 제일 무섭습니다. 여기 앞에 보이는 이 귀신 있죠? 와, 이 귀신이 여러분 진짜 갑자기 어느 날 밤에 초인종 소리가 들려서, 야, 위에 이거 에스씨피냐? 오, 무섭다. 밖에 초인종 소리가 들려서 내가 초인종을 딱 봤어. 근데 이 아저씨가 있다고 생각해봐요. 엄청 무섭겠지 진짜. 와, 여기 슬렌더맨도 있고, 오, 발디도 있네요. 어, 일단은 재밌는 게 많은 것 같은데 일단은 기대가 됩니다. 프레디도 있네. 광대도 나오고. 자, 일단은 다 사볼게요. 일단은 제가 그 좋은 아이템들이 몇 개 있어서 그거를 좀 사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개를 사시면 되는데, 일단은 요거는 빨라지는 물약, 요거는 빠른 데다 불꽃까지 나오는 그 스프링, 점프는 잘 그거 안 되고, 얘는 이제 밝아지는 물 그건데, 얘는 그냥 빠를 때 용도를 쓰면 되고, 밝을 때 이제 얘는 쓰시면 되고, 이제 어두울 때는 이거를 한 잔 마시고 이걸 이렇게 하고 달리시면은 엄청난 효과를 볼 수 있는, 아, 이제 무기들로서 일단은 좀 지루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물론 웬만해서 다 싫어하시겠지만 어쨌든 조금 재미없을 수도 있습니다. 야야, 나 왜 피가 달아있어? 시작하자마자. 아! 야야, 죽으면 안 돼. 야, 살았다, 살았다. 야, 기껏 이거 다 아이템 사놨는데 죽으면은 그냥 들어왔는데 죽어있어. 갑자기 피 이렇게 달아있죠, 여러분. 여기 위에 이거 편집자님이 편집해 주실 텐데, 물론 편집자도 저지만 여기 위에 피 좀 보여주세요, 편집자님. 자, 이게 여러분 제가 왜 편집자 요청을 하냐면 제가 이게 또 하다가 까먹을까봐 그런 겁니다. 일단은 물약을 하나 더 마실게요. 뭐 나올지 모르니까 무섭다. 진짜 무서워. 일단 여기 안에 깊숙한 구멍이 있습니다. 어! 야, 야, 저 뭔데? 올 것 같아 왠지 여기도. 야, 도망가자, 도망가자. 끝으로 도망가겠습니다. 오는데? 야, 야, 진짜 오지마, 친구야. 오, 뒤돌아봤다. 다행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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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내 쪽을 돌아보니?
잠깐만, 뭐야, 어디 갔어? 아, 엘리베이터 안에 있죠? 와, 저거 은근 무섭다, 진짜. 저는 아이템을 뺏어갈까봐 무섭던데, 저 친구가 진짜. 아, 일단은, 어차피 이게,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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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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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야, 무서운데? 아, 내가 이걸 뺏어 그런 건가? 아. 야, 저를 왜 쳐다보고 있어? 아, 소름 돋아, 진짜. 아이템 뺏을 것 같아, 왠지. 야, 엄청 빨라요. 저희가 여러분 엄청나게 빨리기 때문에. 오케이, 살았다. 와, 진짜. 와. 아. 진짜 십 년 감수했습니다, 진짜. 아. 이거 십 년이 아니라 진짜 백 년 감수다, 백 년 감수. 어? 아, 진짜. 와. 여러분, 진짜. 무섭다, 진짜. 와. 이게. 아니, 내가 지금 왜 멘트를 제가 못 치냐면 진짜 충격적이다. 아. 야, 이거는, 이거 어몽어스죠, 여러분. 어몽어스. 잠깐만. 일단은 빨라지는 물약 먹을게요. 그 다음에 이걸 하면 엄청나게 빨라지. 아, 똑같네, 그냥. 그냥 이거 들게요. 어, 뭐야, 왜 느려? 오케이, 자, 일단 이 위에 올라와 있을게요. 예! 아우, 됐다, 됐다, 됐다. 됐죠? 됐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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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일단 이걸 뺄게요. 빼볼게요. 일단 밝혀볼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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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어몽어스 빨강 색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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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도 올라오냐? 어몽어스 괴물이? 나 몰랐네? 잠깐만, 이러면은 조금 계획이 어긋나는데? 저기 있죠, 여러분. 저기, 저기, 저기. 이게 또 분할해서 확대해주세요, 편집자님. <clears throat> 아주 힘든 편집. 예. 어딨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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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죠, 저기 있죠, 저기 있죠. 야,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아, 무슨 파워레인저 괴물같이 생겼어요. 예, 살고 나니까 하는 말입니다. 예, 무슨 파워레인저 괴물같이 생긴 게 칼 들고 쫓아오는. 아, 이거 무섭죠? 하, 진짜, 아, 저 이런 공포 같은 거를 잘 못 보는데, 아, 그래도 게임으로 풀어냈네요. 저는 진짜 공포 그런 동영상 같은 걸 잘 못 봅니다. 진짜 너무 무서워. 아, 아, 진짜 자다가도 그 약간 눈 감으면 딱 그 상상이 됩니다. 그 괴물이, 그 귀신이. 그래서 너무 무서워. 야, 이거 발디다. 이제 발디인데 문이 있네요. 야, 이거는 제가 어떻게 발디냐고 딱 확신했냐면, 발디를 안 해봤지만은 이 게임은 해봤기 때문에 아는 겁니다, 여러분. 아셨죠? 야, 야, 불 켜, 불 켜. 갑자기 불이 꺼졌어요. 자, 물약 일단 마시자. 물약, 물약, 물약 마시고 바로 빨라지기. 그렇지. 자, 내가 다 밝혀주, 밝혀줄게. 오케이, 자, 일단은 제가 불을 밝히고 있겠습니다. 나는 죽기 싫으니까 불만 밝히고 있을게, 얘들아. 그리고 여러분, 이 물약은 무한이기 때문에 계속 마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냥 이것도 무한이야. 야, 여기서 아마도 발디가 나올 텐데. 잠깐만, 거기 서 있으면 너 죽을 수도 있어. 이쪽이 화장실입니다, 여러분. 들어가 보시면 그냥 정상적인 화장실이지만 발디에선 정상적이지 않죠. 야, 발디가 무슨 나오지도 않고 끝나버렸냐? 이게 발디는 맞아요, 여러분. 진짜 발디는 맞는데 발디가 나오는 걸 못 봤어요, 이거. 진짜 이거는 그냥 그 포인트 주는 포인트 적립차 단계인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게 살면은 포인트가 지금 천오십사죠. 이걸로 이 아이템들을 살 수 있는데, 어, 그러니까 포인트를 많이 모으셔야 되는데 포인트 모으는 방법은 오직 살아남는 방법뿐입니다. 자, 자, 좋아, 좋아, 좋아. 살아남거나 아니면은 그냥 살아남거나. 오케이, 살아남거나 오브 살아남거나입니다. 자, 여기는 여러분 피기예요. 이 문이 열리는 순간 피기가 등장을 합니다. 자, 일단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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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제가 그 밝은 걸 안 쓰겠습니다. 어두운 약간 무서운 분위기 잡기 위해서. 야, 사다리 타는 것도 이거 빠르면은 사기인데 이거. 야, 어, 아닌데? 오, 야, 올라가는 속도 봐. 오, 무섭다. 여기 숨어 있으면 되는데 일단은 저는 저는 그러려고 목적으로 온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자, 일단은 이거 들고 있겠습니다. 무섭다, 무섭다. 자, 여기 어딘가에, 야, 문 열렸냐? 피기가 나왔어. 어딨지? 야, 지금 여기 완전 콤비 백사. 야, 야, 피기다. 피기죠, 이거? 지금 방망이 들고 이, 이 사람 피기인데, 와, 이게 진짜 이게 약간 어렵지 않은 것들은 백 원에서 삼백 원 주고 어려운 애들은 육백 원씩도 적립을 해줍니다. 아, 진짜 너무 무섭다 진짜. 아, 아 근데 막 그렇게 깜짝 놀랄 때까지는 안 나오는데? 아, 그 제프트 킬러, 제프트 킬러인가? 어, 그 친구. 와, 이름 드디어 기억났다. 제프트 킬러가 나오면 나는 그냥 소리 지르고 게임 바로 끌 것 같은데 진짜. 제프트, 제프 더 킬러? 제프 더 킬러인가 제프트 킬러인가 어쨌든 걔가 나오면은 제프 더 킬러? 걔가 나오면은 걔가 나한테 온다고 생각하면 진짜 나는 게임 껐다 이미. 와, 진짜 게임 끄고 나 이미 와, 심장마비 걸리겠다 진짜. 그러면 야야 웃음 뭐야 이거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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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마. 이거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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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이거 웃음아? 쟤는 웃음이라고 부를게요. 야야 잠깐만 잠깐만. 일단 빨라지는 물약 먹을까? 어우, 이거 진짜 왜 저렇게 생겼니? 아, 지금 피 여러분 이거 편집자님 이것도 확대해주세요. 이거 피 지금 남은 거 이거 좀 확대해주세요. 자막도 달아주세요. 아니 왜 내가 나한테 욕을 하는 건데. 일단은 가볼게요. 야, 이거 웃음, 웃음이가 엄청 무섭네. 피가 엄청 빨리 달아. 안에 있나? 웃음아? 어, 여기 있다. 오, 무서워.
어, 깜짝 놀랐다 진짜. 갑자기 웃음 표시하는 귀신이 와가지고 아, 진짜 너무 무서웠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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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너무 무서웠죠. 와. 야, 이게 엘리베이터에서 노래 들으면 백 원씩 적립된, 야, 대박인데 이거? 오, 야, 이거 엘베에서 노래만 들어도 백 원 적립이라니. 오, 여기 뭐야? 약간 무슨 제단 같은 곳이 나왔어요. 보자. 일단은 뭐 그냥 근처에는 그냥, 오! 흑장미! 무덤. 뭔가 무서운데 이거? 일단 이쪽도 가볼게요. 야! 어, 그래 사네. 와, 다행이다. 내 토큰을 뺏어가진 않았구만. 일단 이쪽에도 이런 게 있고, 일단 밑으로 빠져볼게요. 일단은 가운데가 뭔가 중요한 것 같아. 야! 이 친구 뭐야? 이 친구 엄청나게 지금 돌고 있는데, 저기 지금 이 노란색을 빨간, 파란색 옷 입은 이 친구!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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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저를 따라오고 있어요, 지금. 다행히 밖에는 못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행히 밖에는 못 나오는 것 같은데, 야야야. 이 친구한테 닿으면 바로 죽겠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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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온다, 뭐야? 와, 소름 돋아, 진짜. 나 왜 따라와? 계속 돌면서 지금. 와. 야, 갑자기 불이 다 꺼졌. 오, 야, 깜짝 놀랐다. 와, 진짜 이게 그렇게 안 무서운데, 저, 저를 죽이러 따라올 때 진짜 소름 돋네요, 여러분. 아. 어? 어, 누구야? 어! 어, 여러분! 어!